안녕하세요, 몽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디즈니에서 출시한 픽셀 RPG인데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 번도 지금 진행을 안 했고 좀 리뷰가 좀 안 좋은 게임이다 보니까 재미가 없을 수 있는데 조금 한번 찍먹을 같이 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데이터를 다운로드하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게임 캐릭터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턴제 방식이라서 좀 쉽게 돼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지시하는 대로 한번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게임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하는 걸 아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튜토리얼에서는 좀 무조건 꼭 진행을 따라서 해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해볼게요. 마나가 다니까 좀 잘 확인해서 게임 해보라고 하네요. 플릭이 뭐지? 그냥 밑으로 내리기만 했는데 뭔진 모르겠지만 진행이 되네요. 미라클 액션이라는 약간 궁극기 같은데 한번 써보겠습니다. 무슨 스킬이 아주 그냥 meteor 같은 느낌인데 이거 하나 보여주려고 지금 튜토리얼을 한 것 같아요. 이런 말들은 좀 과감하게 스킵할게요. 뽑기. 이런 튜토리얼 뽑기는 기본적으로 똑같은 게 남들이랑 다 똑같은 게 나와서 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처음 나오는 캐릭터들은 좀 좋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벌꿀농장 푸가 나왔네요. 재도전도 되나? 오, 저는 원래 이거 두 개가 나올 때까지 하는데 그냥 한 개만 무조건 나온다네요. 이게 기본적으로 캐릭터가 딱 정해져 있어서 제가 그냥 좋아하는 캐릭터 나오면 이렇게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아까 뽑았던 삼성 캐릭터로 해놓고 또 이성. 기본적으로 좀 어느 정도 플레이를 해보겠지만 이게 사람들이 좀 안 좋게 써놓은 리뷰 중에 하나가 캐릭터가 말을 안 한다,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약간 효과음만 나오고 캐릭터들이 뭐 대화를 하거나 그런 건 없네요. 저는 이제 턴제 게임을 좀 많이 해봤는데 캐릭터가 일단 제가 잘 아는 캐릭터들이 많이 있어서 좀 재밌게 하기에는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뭐 저런 현금 유도를 얼만큼 하느냐, 그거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게임은 통상 현금 유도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러면 아무리 좀 캐릭터가 귀엽고 아는 이런 캐릭터들이 나온다고 해도 좀 오래 하기에는 좀 힘든 것 같더라고요. 돈 많이 내는 사람이 결국에 최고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게임들은 보통 추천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이상한 거 많이 주긴 했는데 약간 뽑기를 하고 싶은데 이거 뭐 이상한 거를 지금 나가지가 않네요, 이거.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인터페이스가. 이게 처음에는 좀 좋은 거를 좀 주긴 하는데 말은 많은데 지금 어디서 주는 건지 모르겠네요. 뭘 받았을 텐데. 아, 여기서 받을 수 있네요. 역시 이 맛에 좀 하는 것 같아요. 보석도 지금 8,000개나 줬는데, 이게 지금 확률이 일단 삼성이 3%, 네, 삼성이 4%인데 이렇게 좀 확률이 높은 애만 좀 많이 띄워주는 그런 뽑기 이벤트인 것 같고, 저는 근데 이렇게 추천해주는 거 잘 안 하고 그냥 원하는 애들 좀 무작위로 나오는 애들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뽑아볼게요. 아주 운이 안 좋습니다. 4%의 확률을 뚫고 좀 제대로 된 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마지막 오, 제가 처음에 이제 스킵했던 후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제 편성을 귀찮으니까 전 자동으로, 뭐야 이거, 자동으로 하는 게 아니네요. 일단 다 비스무리하니까 이대로 가겠습니다. 일단 배속도 무료, 그 다음에 오토도 무료고, 광고를 별도로 보는 게 없어서 일단은 좋은 것 같고, 이게 치명적인 단점이 이제 피로도처럼 좀 약간 스테이지를 무한정으로 깰 수 없는 거, 그리고 보석 수급이 안 되는 게 조금 많이 좀 하자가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캐릭터는 좋으나 좀 추천해드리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이 약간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아무런 생각 없이 하는 느낌이어서 보스나 이런 것들 좀 잡아봐야 되겠지만 그냥 똑같은 화면 계속 반복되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몬스터가 바뀌는 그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몇 대 치면 그냥 끝나버리는 상황이 되기도 하고, 이제는 조금씩 애들이 좀 잘 안 죽긴 하네요. 또 요 정도 텐션이면 피로도를 다 쓰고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스테이지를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약간 뭔지 모르지만 회복 스킬이 있네요. 얘는 힐러는 좀 의미가 없고, 얘는 또 탱커네요. 그냥 힐러 해놓을게요. 한 명 좀 최대치까지 좀 강화해놓으면 아무래도 괜찮더라고요. 그냥 자기 알아서 힐하고 공격하고. 요런 스테이지는 한번 봐볼게요. 말라피센트도 제가 아는 캐릭터인데 이게 대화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효과음으로 진행되는 게 조금 아쉽네요.
약간 내용이 좀 흥미롭게 진행되는 것보다 조금 아쉽게 진행되는 것 같네요. 제 캐릭터 이름이 운영자인데 대화 속에 좀 나오니까 민망하네요. 이런 시나리오는 싸움을 하진 않고 그냥 넘어가네요. 그래도 좀 최종적으로 평가하려면 아까 그 EX 스테이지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서 조금 양해를 구하고 한번 쭉 달려볼게요. 근데 이게 해보니까 좀 객관적으로 그 리뷰가 좋지 않으면 좀 그 이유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이런 그래픽은 너무 좋고 제가 아는 그런 캐릭터들이 다양하게 나와서 좀 매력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좋은 캐릭터들을 씀에도 불구하고 좀 엄청 좀 루즈하게 좀 그냥 평범하게 그냥 지나가다 보니까 이것도 그냥 스킵을 해볼게요. 레벨업에 필요한 강화 픽셀을 많이 얻을 수 있다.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야, 여기 스테이지에서도 몬스터의 큰 차이는 없네요.
조금씩 바뀌는데 저게 이제 픽셀 캐릭터 중에서도 좀 약간 연관성이 있는 그런 적이 나오면, 그리고 말을 한마디씩이라도 해주면 조금 더 박진감 있게 될 것 같은데 조금 전반적으로 좀 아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이만큼 해봤을 때 저는 이 게임을 계속할지 말아야 될지 이런 걸 판단하는데, 요 정도면 그냥 적당히 잘 경험했다. 그렇게 좀 생각하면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저랑 함께 게임 보셨으니까 전반적으로 이런 게임 형태로 진행된다, 그런 걸 좀 참고하시고 들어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설정하는 거나 이런 것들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그 많은 장점보다 치명적인 단점 몇 개가 좀 매력을 많이 떨어뜨리는 것 같아서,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뽑기를 하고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나온다고 말하고 싶은데 안 나오네요. 그렇다면 강제로 이제 좋은 게 나올 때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저런, 그렇다면 하나씩 더 뽑아보고, 제가 원래 이런 거 운이 좋지 않아요. 그래도 그만둘 사람에게 좀 한번 맛이라도 좀 보여주면 좋은데, 삼성은 아까 그게 끝인가 보네요. 네. 아, 한 번 더. 네. 이 게임은 요 정도만 한번 찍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해보실 분들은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저랑 함께 이렇게 본 것만으로 이런 게임이 있다라는 정도로만 해서 끝내는 것도 시간을 좀 많이 안 빼앗는 그런, 여러분의 시간을 이렇게 더 쓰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만 이제 리뷰를 그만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게임으로 한번 찍먹해보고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